柱たちが集結親方様の采配見事無惨だこいつがあれがあの男が霞の呼吸死の肩虫の呼吸蝶の場水の呼吸三の型風の呼吸風の肩蛇の呼吸一の肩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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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네, 오늘은 영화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기멸의 칼날. 아, 미, 미국은 지금 나중에 이렇게 극장 개봉을 해서 오늘 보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국 제목은 Demon Slayer Infinity Castle 입니다. 근데 원래 제목이 일본어로 Kimetsu no Yaiba. 한국어로는 귀멸의 칼날인데, 미국만 Blade of Demon Slayer 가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Demon Slayer 아니면 Demon Hunters 가 아주 유행이죠. 하나로 들어가 볼게요. i come from a family full of great people right and i always i mean baby, trying to follow in those footsteps and some of those mentors they have all been loving but in some way they have twisted <웃음> <웃음> you can never really impress them that was the parallel with me for comedy is the reason why i do stand up where i've been acting since <웃음> <웃음> 지금 귀멸의 칼날이 미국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으로는 가장 큰 박스오피스를 기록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에만 6천에서 7천만 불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주 대단하죠. 네, 다 봤습니다. 그럼 일단 미국 전문 리뷰를 보시겠습니다. 로튼 토마토는 전문가들은 97%, 그리고 일반 관람객들은 99%로 아주 좋은 성적입니다. 전문가들의 리뷰가 좀 적기는 해요. 애니를 다 보는 건 아니니까요. IMDb는 8.7로 역시 아주 좋은 점수입니다. 레터박스는 4.1로 엄청난 점수를 기록합니다. I was coming kind out of the movie theater, people were kind of shocked on the longevity of the backstory. So I actually enjoyed the backstory. The animation is fantastic about this movie. There's like four different styles of like cell shade, like uh, watercolors and things like that. So Sounds very enjoyable. I just got done uh watching Demon Slayer Infinity Castle Part 1. But watching it in IMAX, it is just It was just like another level of 제가 가는 극장에는 귀멸의 칼날 버전의 음료수 통과 파콘 버킷을 팔았습니다. 뭐 저는 이런 거에 뭐 자리만 차지하고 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혹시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관심이 있으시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화를 감상하고 있는 중간에 어떤 미국 아줌마가 통곡을 하고 우시는 걸 들었습니다. 아그 정도로 재미가 있냐고요? 네 재미있었습니다. 이건 꼭 극장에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냥 그게 다예요. 이거는 그냥 봐야 해요. 와, 근데 일본 성우들 너무 대단하십니다. 최고입니다. 무산다기무진 무쌍도! 여초와 귀를 켜도 죽지 않아 いつがあれがあの男がやつが奇物児霞の呼吸死の方虫の呼吸蝶の前蛇の呼吸一の方鯉の呼吸五の方水の呼吸三の方風の呼吸七の方白の神楽かがや いい夜だね久しぶりだな善逸さあ始めようか 《の時間だ》